자, 과학기술 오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학기술 오는 암에 대한 이야기예요. 어, 근데 이 암이 무엇인지를 먼저 설명을 하고, 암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면 왜 생기는지 그 과정을 정상세포와 비교해서 설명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문단에서 성장인자는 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자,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제시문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이게 처음에 <laughs> 선생님이 앞에 설명하다가 다른 소리를 하는 바람에 <laughs> 자, 일단 세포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성장과 증식 과정을 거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 과정에서 돌연변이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 돌연변이라고 하는 건 정상세포가 아니라는 거겠죠? 자, 근데 일부 돌연변이가 침윤성 성장을 하고, 침윤성 성장은 여기 맨 마지막에 뜻이 나와 있는데 뭐냐면 염증이나 악성 종양 따위가 번져서 인접한 조직에 침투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염시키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침윤성 성장을 하거나 혹은 성장을 억제할 수가 없게 되거나 또는 과대 증식을 하거나 확산 및 전이가 일어나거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악성 종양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얘를 우리가 암이라고 부른다. 자, 이런 얘기예요. 음, 암이 늘 약간 좀 가장 무서운 병이잖아요. 그죠? 지금도 지금 암을 많이 고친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암은 무서워요. <laughs> 암은 무서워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항암제를 먹을 때 항암제를 하나만, 그러니까 한 종류만 먹는 게 아니라 여러 종류를 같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그 항암제 칵테일이라고 부르는 되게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다 여러 가지를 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 항암제 드시는 분들 보면 머리도 막 빠지고 막 이렇게 막 구역질도 하고 그러시잖아요. 그렇죠? 그게 늙지 않는 세포를 공격하게 돼가지고, 우리가 머리가 늙어도 계속 자라잖아. 그런 데를 공격하게 돼가지고 그런 일이 발생한다고 하기도 해요. 자, 이건 좀 딴소리고 어쨌든 그렇다고 해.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이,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데, 그러면 정상세포가 도대체 그러면 어떻게 성, 성장을 해야 되는 건데 어떤 식으로 성장을 하는지를 봐야지 돌연변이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정상세포 부분은 이 두 번째 문단은 여기다가 설명할게요. 자, 정상세포들은 이제 정상, 성장하고 분열. 자, 정상세포입니다. 정상세포의 성장 및 자, 분열 과정을 지금 이, 이 제시문에서는 네 단계로 나눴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지 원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 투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엠기가 있죠? 자, 엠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엠기가 있는데, 자, 지 원기는 자, 세포가 생성, 세포가 자, 생성되는 부분이에요. 자, 생성되고 얘가 복제하기 전, 복제 전까지를 지 원기라고 부릅니다. 자, 그 다음에 에스기는 우리가 이제 디엔에이가, 자, 디엔에이가 복제되고요. 복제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세포 분열을 시작합니다. 자, 분열을 시작하는 지점까지를 에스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지 투기는 이제 세포 분열에 필요한, 자, 이게 분열에 필요한 분열에 필요한 자, 단백질, 단백질을 생성하고요. 어, 그다음 합성, 단백질을 합성해내고요. 그 다음에 미세소관, 자, 미세소관이 자, 재배열이 된다. 이거 생명 배운 학생들은 다 알죠. 그쵸? 그 다음에 엠기에는 자, 세포 분열이 발생하고요. 세포의 분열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두 개의 딸세포가 만들어지죠. 자, 두 개의 자, 딸세포 가 새롭게 만들어진다. 그래서 이렇게 딱 쪼개져가지고 이렇게 양쪽으로 끌려가지고 새로 세포 만들어지는 거 알죠? 자, 그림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림 나와 있어서 선생님이 그냥 간단하게 설명했어요. 자, 그런데 자, 요런 식으로 되는 과정이 나타나야지 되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상황이야. 근데 우리 이 세포가 이렇게 성장하고 분열하는 과정에는 자, 브레이크가 있어요. 자, 브레이크. 이거를 중간에 딱 멈추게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진 애가 있거든요. 자, 걔네들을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이게 세 번째 문단입니다. 자, 세 번째 문단에서 이제 선생님이 이제 요것과 관련된 부분에다가 이제 체크를 해줄게요. 자, 아까 내가 브레이크가 잡힐 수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쵸? 그걸 어디 어디 있냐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 단계에서 얘가 어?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 하고 잠깐 멈추고 이걸 이제 복구를 하는 작업으로 보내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게 만약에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면, 자, 세포 분열을 정상적인 세포 분열을 해. 근데 이 지점에서 문제가 발생했어. 그러면 얘를 멈추고 복구하는 작업을 해서 정상적으로 만든 다음에 넘어가면 아무 일이 안 생기겠죠? 그쵸? 그러니까 지금 내가 설명하려고 하는 거는 이게 이걸 멈추게 하는 애의 메커니즘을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얘네 어떻게 멈추게 하느냐 라고 해서 이제 이 확인 지점에서 확인 지점, 자, 확인 지점이 요거, 요거, 요 세 부분이 확인 지점이에요. 자, 확인 지점에서 우리가 이게 결정적으로 무슨 일이 발생하는 거냐면, 자, 이거 잘 봐보세요. 자, 사이클린이라고 하는 애와 그 다음에 씨디케이라고 하는 애가 복합체를 만들어요. 복합체를 만들어서, 자, 이 복합체가 어떻게 되냐면, 이 복합체가 있으면, 자, 씨디케이가 on off 기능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씨디케이가 이거 활성화를 시킬 때는 씨디케이가 활성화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씨디케이가 이걸 어, 활성화 안 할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사이클린 씨디케이 복합체라는 건 사이클린이랑 씨디케이가 결합된 애잖아요. 그치? 근데 얘네가 그러면 원래 이게, 이게 복합체가 만들어지고 나서는 이 씨디케이가 활성화를 결정해요. 자, 그런데 만약 여기서 이 씨디케이는 이 두 개가 결합된 애예요. 씨디케이 같은 경우에는 늘 비슷한, 유사, 늘 비슷하게 이 농도가 유지가 됩니다.
농도가 유지돼요. 얘는 그러니까 이걸 켤 수 있는, 활성화할 수 있는 on/off 스위치가 있는 애인 거예요. 근데 이 cyclin이라고 하는 애는 요 각 주기마다 이게, 이게 그 뭐야, 농도가 변해요. 그래서 막 이 cyclin 같은 경우에는 그 각 주기마다 얘가 합성과 분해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합성이 제대로 돼서 씨디케이 복합체를 만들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게 cyclin이 있고 린이랑 씨디케이가 결합해서 요, 요거 이 cyclin 씨디케이를 만드는 건데, 얘는 늘 농도가 유지되는 애야. 얘는 그러니까 이게 만들어지고 나서 활성화할 때 씨디케이가 이제 활성화 버튼을 누르는 애인데, 근데 이 cyclin이라고 하는 애는 이 합성과 분해가 늘 막 각 주기마다 발생을 해. 그래서 만약에 합성이 됐어. 그러면 이게, 이게 만들어지잖아. 그치? 근데 분해가 됐어. 그러면 이게 없는 거야. 그러면 이게 안 만들어지잖아. 그치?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무슨 신호냐면, 야, 다시 검, 점검해 라는 신호라는 거야. 쉽게 말하면 cyclin이 분해돼 버려가지고 이 복합체가 안 만들어지면, 복합체가 안 만들어지면 얘네가 다음 단계로 못 넘어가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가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래서 합성을 그냥 하게 되면은 진행을 하는 것이고, 분해하면 멈춤을 하는 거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된 겁니다. 그러니까 cyclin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자, 얘네들이 씨디케이가 활성화한다는 것은, 자, 복합체를 활성화, 시, 사이, 그 cyclin 씨디케이의 복합체를 활성화시키는 아이인데, 얘는 만들어지고 나서 하는 것이고, 얘가 cyclin이라고 하는 애는 아예 얘가 합성되고 분해되고 하는데, 합성이 되면은 이 복합체가 만들어지니까 활성화가 될 수가 있어. 근데 분해돼 버리면 얘가 멈춤을 하는 거야. 자, 여기서 멈춰! 그리고 다시 이거 다시 점검해서 복구한 다음에 다음을 진행시켜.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하시겠죠? 자, 그렇게 됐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얘네가 이렇게 하고 나서 이 지원에서는 그러면 뭘 하느냐면, 얘가 사이, 이 cyclin 이름이 좀 다른가 봐요. 이거 노란색으로 적을게요. 자, cyclin D라고 하는 애와 씨디케이가 만들어져서 씨디케이가 결합해서 지원 씨디케이라는 애를 만들어요. 씨디케이. 그러니까 얘가 지원 씨디케이가 이 cyclin 씨디케이 복합체의 이름입니다. 자, 얘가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만약에 여기서 자, 멈춰! 라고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cyclin D가 분해돼서 없어지겠죠. 그치? 그러면은 얘가 멈춰서 다시, 다시 이걸 이제 점검해서 다시 복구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사이, 여기 지금 지투기에서는 그 cyclin B, 지투기는 지투기 여기다 쓸게요. 자, cyclin B와 씨디케이가 결합을 해서 엠씨디케이라는 걸 만들 거예요. 그죠? 엠씨디케이를 만들죠? 자, 엠씨디케이를 만듭니다. 자, 엠씨디케이라는 애를 만드는데 얘도 이제 이게 복합체 이름일 거예요. 뭔가 이 이름이 다 다른가 봐요. 자, 그러니까 얘네들이, 자, 봐봐. 사이클린이 여기서 그냥 합성이 됐어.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가서 또 만들어졌어. 그럼 다음 단계 넘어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 정상세포에서는 어떻게 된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돼? 사이클린 D가 합성이 안 되고 분해돼 버려요. 그러면 얘가 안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다시 점검해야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이 광, 이, 이 단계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자, 얘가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도, 여기 M기도 마찬가지예요. M기도 똑같아요. 근데 각각이 뭘 점검하겠어요? 얘네가 지금 이거 잘 생성했는지 이런 것들을 점검하겠죠. 그 다음에 지투기에서는 얘가 분열에 필요한 단백질 합성이 잘 되고 있는지, 미세소관이 잘 배열이 됐는지 이런 것들을 점검하겠죠. M기에서는 이거 분열 준비가 잘 됐는지 이런 것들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각각을 점검할 텐데, 자, 그러면 암에 걸리면 어떻게 될까? 이거 얘기해 볼게요. 자, 이게 중요해요. 암에 걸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 분해가 안 되는 거야. 계속 이거 합성돼, 합성돼 가지고 얘, 이, 이 복합체 있죠? 복합체가 늘, 늘 농도 이상으로 유지가 돼 버리는 거야. 그럼 어떻게? 얘가 원래 점검을 하려면 얘가 사이클린 D가 합성이 안 돼야 되잖아요. 분해돼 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버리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돌연변이 상태로 계속 진행이 되겠죠. 그쵸? 그게 암이 된다. 자, 이걸 설명하는 게 세 번째 문단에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해하시겠나요? 자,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죠? 사이클린이 그래서 중요해요. 어, 사이클린이 되게 중요한 게 얘가 분해가 되면 얘가 복합체가 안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쵸? 자, 그러면 이 분해가 돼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분해가 안 된 상태로 계속 합성된 상태로만 있다. 농도가 유지가 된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씨디케이는 늘 농도가 유지되는 애고, 사이클린도 유지돼 버리면 어떻게 돼? 계속 진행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잘못돼도 계속 진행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문단으로 가볼게요. 자, 네 번째 문단에서 이제 마지막 문단에서 뭘 설명하고 있냐면, 마지막 문단은 자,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해서 암이 또 발생할 수가 있고, 또 다른 케이스가 있다는 거야. 성장인자입니다. 자, 성장인자, 우리 세포에 성장인자라는 애가 있어요. 자, 성장인자는 <clears throat> 분자 신호로 세포의 성장과 분열에 영향을 주는 애예요. 그쵸? 자, 똑같아요. 자, 그런데 성장인자라고 하는 애가, 자, 우리가 세포가 이렇게 있으면 성장인자라는 애가 이렇게 딱 들어올 때 있잖아요. 성장인자가 만약에 톱니바퀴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이 세포에서도 이걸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요, 요렇게 수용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성장인자가 들어올 때 얘가 이거 수용체로 받아들여 줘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서 소통을 해가지고 성장을 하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자, 암에 걸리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이 성장인자가 없는데, 없는데도 얘가 있다고 인식하고 계속 성장해버리는 겁니다. 자, 그게 거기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맨 마지막에 수용체는 단백질 계통의 성장인자와 결합하여 활성화되고, 활성화된 수용체는 세포의 핵의 성장이나 증식 신호를 전달해. 자, 그게 정상적인 상황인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암에 걸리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성장인자가 없어도 활성화된 상태가 지속되는 것도 있는데, 암세포의 수용체에 이러한 변이가 생기면, 자, 요 수용체에 그런, 이게 지금 암세포라고 치면 얘가 이게 없는데도 얘가 있다고 인식하고 계속 성장하는 겁니다. 성장 또는 증식하는 것이다. 자, 마지막 문단 읽으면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암은 이와 같이 세포의 증식 과정에서 이상이, 이상에서, 이상에 의해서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다. 자, 세포의 비정상적인 작용이 일어나거나 세포가 노화되었을 때 세포 스스로 죽게 만드는 세포 자살 같은 기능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변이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다. 내가 아까 원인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세포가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는 것도 암이에요. 그렇죠? 이와 같이 암은 여러 종류의 돌연변이가 축적된 것이기 때문에 한 가지 치료 방법만으로는 암을 치료할 수 없다. 내가 아까 칵테일을 먹는다고 했잖아요. 그쵸? 자, 이거 사이클린 씨디케이가 문제인지, 아니면 성장인자 수용체의 문제인지, 아니면 사멸세포의 문제인지, 자, 어떤 것들이 문제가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같이 치료받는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겠죠. 자, 뭐 이거 문제는 일 번 문제 같은 경우에 너무 쉬운 문제고요. 음. 이 번 문제도 사실 쉽죠. 이 번 문제 삼 번이 답인데, 지원기를 지난 정상세포는 디엔에이 복제 이후에 세포주기부터 성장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지원기를 지난 성, 정상세포가 디엔에이 복제 이후에 세포주기로부터 성장, 계속, 계속 성장하죠, 얘는. 그치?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답은 오 번, 아, 이거, 이건 오 번 문제로 그냥 바로 넘어갈게요. 자, 오 번 문제 봅시다. 자, 오 번 문제 표 보면 세포 가와 나가 있잖아요. 그치? 자, 세포 가만 한번 봐보세요. 가에서 지원기 확인 지점에서 지원 씨디케이, 그러니까 씨디케이 복합체 있잖아요. 자, 지원 씨디케이가 정상량보다 적죠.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사이클린이 다 분해돼 버린 겁니다. 자, 사이클린이 분해돼 버리면 얘가 이제 정상량보다 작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멈추고 점검해서 복구하겠죠. 그쵸? 자, 요게 이뤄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투, 엠기, G, 뭐 다시, 다시 지원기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겠죠. 자, 근데 세포 나봐보세요. 지원, 지투기, 자, 그 다음에 다 괜찮았는데 엠기에서 봐보시니까 어떻게 돼요? 엠기에서 이게 엠씨디케이가 Q보다, 정상량보다 컸죠. 자, 컸다는 게 뭐냐면 이게, 이게 분해가 돼야 되는데 계속 합성된 상태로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고장난 겁니다, 이게. 그래서 M기, 그 세포 나 같은 경우에는 M기에서 지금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하나씩 볼게요. 일 번에 세포가의 첫 번째 지원기에서 세포주기가 정지되는 시간이 나타난다. 그렇죠? 자, 얘가 지금 자, 사이클린이 분해돼 버려서 야, 점검해 라는 명령을 내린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자, 일 번은 맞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이 번에 세포 가의 첫 번째 지원, 지원기 확인 지점에서 사이클린 D 단백질의 분해가 나타났다. 당연하겠죠. 분해가 나타났으니까 이제 잠깐 점검해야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삼 번에 보시면 세포 가의 지투기 확인 지점에서는 지원기에 낮아졌던 씨디케이 농도 수준이 증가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씨디케이의 농도 수준은 아까 얘기했듯이 씨디케이 자체의 농도 수준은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 얘는 활성화 온오프의 기능만 있지 씨디케이는 농도가 계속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얘를 멈추게 하는 데서는 이 씨디케이 자체는 기능을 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수, 이 농도 수준이 변화 없다 이렇게 설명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 번 그래서 틀린 거잖아요. 자, 사 번 같은 경우에도 자, M기 확인 지점에서 씨디케이 효소 활성이 억제되지 않는 상태가 나타났다. 그렇죠. 지금 얘가 사이클린이 합성된 상태로 계속 유지돼가지고 오히려 농도가 높아져 버려 있잖아요. 그치? 이럴 때는 어떻게? 브레이크가 고장난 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자, 억제되지 않는 상태가 돼 있다는 게 맞는 얘기가 되는 거겠지. 그치? 자, 뭐 오 번은 되게 당연한 말이고요. 자, 여기까지 보시면 이거 이해하셨나요? 선생님이 되게 쉽게 설명하려고 그랬는데 약간 좀, 좀 노파심이 좀 길게 설명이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어렵지 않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